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오일 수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격언 Proverbs 삼 장 십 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어, 젊은이에게 하는 충고. 그래서 이제 어제 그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내용이었죠. 그렇게 해서 너 자신을 알고, 그러니까 네 자신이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네 지식이 어느 정도인지, 예? 분수를 알아라. 그리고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한테, 예? 복을 주신다는 그러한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 지금, 에, 그리고 이제 또, 어, 그 여자한테, 그 부도덕한 여인한테 넘어가지 말라고. 근데 이제 그게 그 지혜가 없으면 넘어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혜가 있어야 넘어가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지금 격언이 거의가 다 솔로몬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왕, 다윗 왕의 아들인 솔로몬. 그러니까 그, 그 솔로몬이 그 우리아의 아내에 의해서 낳은 아들이죠. 첫 번째 낳은 아들은 죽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낳은 아들이 솔로몬이죠. 그, 어, 솔로몬에게 다 지혜를 주셨으니까 아버지가 다윗이 그 전, 평생 전쟁을 하면서, 그 뭐 부하들이 했지만 전쟁하면서, 어, 그 적을 다 이제 제압을 했죠. 그리고 태평성대가 온 거야, 솔로몬 때. 그렇게 해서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된 거고, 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죠. 그러니까 지혜의, 그러니까 지혜라고 하면 최고의 지혜를 가졌다고 하면 솔로몬을 치죠. 솔로몬만큼 따라갈 지혜가 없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높이 또 솔로몬을 치, 세우셨지. 그래서 아, 내가 필요한 게 뭐냐, 그걸 주겠다 했을 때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고 청했죠, 하나님께. 근데 예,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열왕기 때 해오면서 어, 그런 말씀을 드렸지. 솔로몬이 다 가졌지 않느냐. 어? 없는 게 뭐야. 왕의 아들로 태어나 그 왕이 전 세계를 통 지배했어. 다 그 주위의 왕들을 다 굴복시켰고 태평성대야. 거기서 필요한 게 없는데 뭐가 더 필요하겠어, 이 솔로몬이. 그래서 뭐 지혜를 달라고 했을 거 아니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우리가 에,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의 입장에서 이제 객관적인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또 솔로몬의 입장에서도 다를 수도 있죠. 더 필요한 게 많을 수도 있지. 예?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거를 이쁘게 보시고 지혜를 주시고 그 외의 걸 다 더 주셨다는 거지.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똑똑하고 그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을 해주시고 세워주신 거야. 그런데 그 솔로몬이 그 평생 그렇게 하나님의 세워주시고 한 그 솔로몬이 평생에 두세 번밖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셨어. 그분께, 솔로몬께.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축복을 받은 사람도 어? 그렇게 그 신심을 가졌다고 해서 끝까지 지켜가지는 못했거든. 솔로몬이 마지막에는 배교했어요. 하나님을 믿었겠지. 믿으면서도 잡신을 같이 섬겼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그분이 쓴, 그분이 쓴 지혜서야 이게. 그런데 놀랍도록 지혜롭죠. 어? 그걸 우리가 알고서 공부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배우자는 거예요. 보자는 거지. 그런 토대에서, 그런 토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자는 거예요. 이런 사람도 이랬는데 우리가 실수할 수 있다는 거지. 응? 그 솔로몬이 수천 명의 아내를 취했어요. 여자를 갖다. 응? 그건 합법적으로 한 거지. 그 사람은. 합법적으로 취한 거지. 근데 법이 그랬지 그때 또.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그만한 축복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걸 서로 우리 인정하잖아요. 그런데도 어, 실수할 수 있지 우리가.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너무 그 마음에 두지 마시고 실수한 분이 있으시다면 회개하면 되니까. 자, 자 시작해 봅시다. 그래서 어제 그 연속이에요. 그 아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if you do, 어, 근데 이제 하나님은 잘 섬기고 하는 내용. If you do. 그리고 이제 어제 여기 하면 어제 마지막에는 이제 가장 좋은 내, 내 땅에서 생산한 가장 생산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바치어서 공경해라 하는 내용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if you do, 어, your barns will be filled with grain and you will have too much wine to store it all. If you do, 네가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으로서 그 바쳐가지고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을 공경하면 your barn, barn은 이제 창고예요. Your barns, 에스가 붙었어. 그럼 창고가 하나가 아니야. 창고 많은 거야. 너의 창고가.
너의 창고가 will be filled, 채워질 거야. with 다음 걸로 grain으로, 곡식으로 채워질 거다. And 그리고 컴마가 있어서 그리고 다시 또 you 너는 will have too much wine이야. Have too much wine, 많은, 아주 많은 그 술을 가질 거야. 갖게 될 거야. 그래서 to store it all. 근데 too much too to야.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 그래서 to store it, 그것을 저장하기, it all, 그것 전부를 저장하기에 너무 많, 너무 많게 갖게 될 거다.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저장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거다. 그러니까 too to 해서 뭐뭐 해서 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우리 배웠잖아요. 꼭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아주 많다. 너무 많다. To store it all. 그거를 저장하기에 너무 많게 가, 가, 아주 많게 갖게 될 거다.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Too to 배웠다고 해가지고 꼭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My child, 아가야. Uh, when the Lord correct you, pay close attention and take it as a warning. My child, 아가야. 아가야. When the Lord, 주님께서 correct you, 너를 고쳐주실 때 pay attention. 근데 close가 붙었어. Pay attention 하면 집중하고 신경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close가 붙었어. 그러면 이건 또 더 강조하는 거지. 아주 친밀하게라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아주 집중, 매우 집중해라 이런 얘기지. Pay close attention. 매우 아주 집중해라. 그렇게 해서 and pay하고 take 하는 거야. Pay attention하고 take it 해. 그것을 가져. 취해. As a warning. 경고로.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로 받아들여라. 하나님이 고쳐주실 때. The Lord correct those he loves, as parents correct a child of whom they are proud. The Lord, 주님께서는 correct those, those를 고쳐주셔, 고쳐주십니다. 그 those가 누구냐면 he loves, 당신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고쳐주셔. 아무나 고쳐주는 게 아니야. 당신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주님께 사랑하시는 사람들. 그 잡놈들은, 아, 그 저기 사악한 놈들은 고쳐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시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고쳐주신다. As, 여기서 이제 컴마가 있고 그러면 설명이야. 어떻게 고쳐주시느냐? As parent, 부모처럼이야. 부모처럼. 부모처럼. 부모가 correct a child, 아이를 child of whom이야. 자기들 아이를 고쳐주는 거야. 자기들 부모가 자기들 아이를 고쳐주듯이. 근데 whom, Whom이 누구냐면 they, they야. 그들이, 요 그들은 부모야. Parent가 proud. Parent가 자랑스러워하는, 자랑스러워하는 자기들의 그 아이를 고쳐주듯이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 그래서 happy are anyone who becomes wise. 또 막대기가 있고 who comes to have understanding. Happy are anyone. Anyone이 행복한 거야. 행복은 anyone에게 있다잖아요. 그러니까 anyone이 행복해. Anyone이 누구야? Who becomes wise. Becomes wise. 그러니까 현명해지는, 현명해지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그래서 막대기가 있어. 그러면 설명이야. Who comes to have understanding. 그는 comes to have understanding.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Comes to 다음 거가 comes to도 뭐 뒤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ecome이나 마찬가지야. 여기서 같은 뜻이야. 그래서 comes to have understanding. 이해력을 갖게 되는, 이해력을 갖게 되는 사람 말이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현명한 사람이, 그러니까 현명하게 되는 사람이 행복한데 그 현명하게 되는 게 또 누구냐면 이해력을 갖게 되는 사람. 보충 설명이야. 그 사람이라는 거야. 이해력을 갖게 되는 사람이 행복하다. There is more profit in it than there is in silver. It is worth more to you than gold. There is more profit in it. There is면 뭐뭐가 있다잖아요. 뒤에 뭐뭐가 있다야. 그러면 뭐가 있어? More profit이야. 더 이익이 있어. 어디에? In it. 그것에. It이 뭐야? 앞에 거 understanding이야. 이해력. 응? 그 이해, understanding 안에 더 큰 그 이익이 있다. 아, than there is in silver. 그 음, 은혜, 은 속에 있는 그것보다, 은 속에 있는 그 이로운 것보다 지혜, 이, 이 understanding 안에 더 큰 게 이익이 있다. It is worth, 그거에, 그것은 it is worth 뭐야? 가치가 더 있어. To you, 너에게. Than gold, 금보다 더 있다. 이 wisdom, 이해, 이해력, understanding 이런 것이. 그래서 wisdom, 글씨가 좀 작죠. 확대해서 보실 텐데 네, 제가 최대한 좀 크게 보여드리려고 해보는 거야, 이게. 근데 잘 안 돼. 그래서 wisdom is more valuable than jewels. Nothing you could, could want can compare with it.
그래서 wisdom, 지혜가 is more value, 더 가치가 있습니다. 있다. Than jewels, 보석보다. 그래서 이제 세미콜론 있어. 그러면 이제 보충 설명이야. Nothing you could want can compare with it. 그래서 이거 보면 이제 이런 걸 잘 봐야 돼. Could, want, can compare. 지금 동사가 네 개가 연달아 나왔어. 그렇죠? 그러면 이건 뭔가가 이상이 있는 거야. 그러면 끊을 수, 어디가 주어인가가 끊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 could, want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can compare. 요게 이제 동사야. 여기서. 여긴 주어야. Could, want까지가. 그래서 you could want야. Nothing이잖아. 앞에 정, 전체 부정이야. 그래서 you could want. 내가 아들아, 내가 원할 수 있는 것. 원할 수 있는 것은 compare, can compare with it. 그것과 여기 지혜와 지혜 또는 understanding이나 wisdom을 얘기하는 거야. 그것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네가 원하는 거를. 응? 네가 원하는 거, 네가 갖고 싶어 하는 거, 원하는 거. 이런 거는 그 wisdom이나 understanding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응? 그래서 여기 이제 could이 나왔잖아요. Could want이야. 그래서 이제 원할 수 있는 여기 앞, 이게 어, 앞에 what이 이제 빠졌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you could want이야. 네가 원하는 것. 근데 이 그러면 can을 안 쓰고 왜 could을 썼냐 이런 얘기지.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can을 쓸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근데 could은 이제 우리가 그 어, will하고 would하고 할 때도 한번 말씀드렸지. 분리해서 생각하라. 근데 will은 조금 강한 의지고 would보다는 그러니까 would은 조금 약한 의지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 can을 쓰면 좀 강해. could을 쓰면 좀 약해. 겸양의 그 겸손의 의미가 들어있어요. Could은. 그래서 can I help, 에, 저 can I 또는 could I 이러잖아요. 제가 뭘 할 수 있나? 해드릴까요? 그때 could I. 그러면 조금 부드러운 거야. Could는. 그래서 여기 could을 쓴 거야. 그래서 그 제가 네가 원하는 원하는 것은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여기서 그래서 요게 이제 본동사라는 거야. 비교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여기 could을 쓴 거예요. Wisdom offers you long life as well as wealth and honor. 그래서 wisdom이 offers you, 너에게 준다. Long life. 긴 수명을 줘. 그리고 또 as well as 게다가 as well as는 게다가 또 마찬가지로 이런 말이잖아. 덧붙여서 이런 얘기야. 덧붙여서 wealth and honor. 재산과 명예까지도 준다. 지혜가. 그러니까 명예와 지혜는 따라오는 거라 이런 얘기야. 따라가는 거야 그냥. 응? 지혜가 있으면 그 긴 수명도 주고 오래 살고 그러니까 재산과 명예가 그냥 따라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돈을 따라가지 말라고. 돈을 따라가면 돈을 잡을 수가 없다. 응? 돈이 따라와야지 돈을 따라가면 우리가 망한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야. 그래서 지혜롭게 살면 돈이 돈도 따라오고, 그래서 지금 돈도 따라온다잖아요. Wealth, 재산. 돈도 따라오고 명예도 따라오는 거야. 지혜롭게 살면. 근데 지혜롭게 산다고 그래가지고 wicked, 그 the wicked 사악한 놈들처럼 그렇게 그런 지혜로 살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그 지혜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지혜야. 사악한 놈들의 지혜가 아니고 그건 또 달라. 그래서 wisdom can make your life pleasant and lead you safely through it. 그래서 지혜가 can make, 만들 수 있어. Your life, 내 삶을. 여기선 생명보다는 삶이라고 해야 맞을 것 같아. 그래서 당신 너의 삶을 만들 수 있다. 어떻게? Pleasant, 기쁘게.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 지혜가. 그리고 또 make하고 또 lead하는 거야. Can lead야. 이끌어. You 너를 safely, 안전하게, through it, 그것을 통과 지나가게. 이 it은 뭐야? Your life야. 내 삶을 안전하게 살아가게 그렇게 이끈다. 음. Those who become wise are happy. Wisdom will give them life. 그래서 the, these, 이, 아, those구나. Those. Those가 누구냐면 who 설명이야. Become wise. 현명하게 된 사람, 되는 사람, 되는 사람이 are happy, 행복하다. 되는 사람들이 행복하다. 그래서 wisdom이 지혜가 will give them. 지혜가 will give them. 그들에게 줄 거야. Them은 이 누구야? 아까 여기 저, 어, 어, 현명하게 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받아. 그 현명하게 되는 사람에게 주어. Life, 생명을 준다. 그래서 the Lord created the earth by his wisdom, by his knowledge, he set the sky in the place. His wisdom caused the rivers to flow and the cloud to give rain to the earth. 그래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 지혜가 the Lord, 주님께서는 created, 창조하셨다. The earth, 땅을 by his wisdom, 당신의 그 지혜로서 지구를 창조하셨어, 만드셨어. 그리고 by his knowledge, 그분의 지식으로 He, 그분께서는, 주님께서 set the sky, 하늘을 두셨어. In place, 자리에다가, 자기 자리에다가. 예, 자기 자리는 없어도 in place면 그 자리에, 곳에다, 둘 곳에 두셨다. 둘 곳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땅만, 우주, 지구만 만든 게 아니고 하늘 만드시고 그 외 모든 행성들, planet을 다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뿌려 놓으셨어. 근데 그냥 뿌리신 게 아니야. 다 제자리에 뿌렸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행성이 다 자기 자리에 있어야만이 충돌이 없이 우주가 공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솔로몬이 이 sky로만 얘기를 했지만 온 우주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께서는 당신의 지식으로 하늘을 자리에다가 놓으셨다고 했단 말이에요. 배치하셨다고. 그렇기 때문에 온 우주를 제자리에 돌아가게 두셨다. 이런 얘기를 함축되게 한 것 같아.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his wisdom, 아, 그의 그분의 지혜로서 지혜가 caused, cause는 뭐를 일으키는 거야? 발생시키는 거야. Caused the river. 이 강들, 강들이 to flow, 흐르게 하셨다. 흐르게 하셨고, 그 다음에 또 the cloud. 여기는 이제 river가 to flow 하게 한 거고, 그 his wisdom이 caused the cloud야. 그 구름이 to give rain, 비를 주게, to the earth, 땅에 비를 내리게 하셨다. 지혜로서. 그러니까 이 솔로몬도 <clears throat> 솔로몬이 최고의 지성인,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서 하나님께서 우주 창조 때부터 그거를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내용을 지금 또 얘기하는 거예요. My child, 아가야. Hold on to your wisdom and insight. <clears throat> 아가야, hold on, 붙들어라. 어때? 어디에 붙어 있어라냐면 to, to는 이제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거든, 항상. 그러니까 그쪽에 붙으라는 거, 붙들으라는 거야, 그쪽으로. To, 어디에? Your wisdom and insight. 내 그 지혜와 내 통찰력을 꼭 붙들고 있어라 이거예요. Never let them get away from you. 절대로 never let them, 그것들이 지금 이 wisdom과 insight가 get away from you, 너한테 사라지게 하지 마라. They will provide you with life, a pleasant and happy life. They, they는 이 지금 그들이야, 이것들이야. 그 wisdom과 insight, wisdom과 insight가 will provide, 너에게 마련해 줄 거야.
뭐를? With life. 생명을 마련해 줄 거다. 생명을 준비해 줄 거야. 근데 그 생명이 어떤 거냐면 a pleasant and 아, 여기서는 생명이라기보다도 삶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a pleasant and happy life야. 기쁘고 행복한 삶 말이다. You can go safely on your way and never even stumble. 그러면 you, 너는 can go on이야. Can go on. 계속 갈 수 있어. Your way. 너의 길을. 근데 어떻게 가? 안전하게 간다 이거지. 그래서 you can go safely on이야. 그러니까 safely 같은 거 요런 거가 이제 눈에 거슬리면 빼놔도 된다 이거지. Go on, go on이 눈에만 딱 들어오면 돼. 쭉 가는 거야. Your way. 너의 길을 안전하게 쭉 갈 수 있다. 그래야 이, 이 wisdom과 insight를 갖고 살아야. 그래서 you, 여기 했고, 어, 어, 어. 아, you, you can go, 아, 여기 가고, 그 다음에 never, never even stumble. 그리고 절대로 stumble 하지도 않아. Stumble이 비틀거리는 거잖아. 걸려서 비틀거리는 거. 비틀거리지도 않는다. 꼭 바로 갈 수 있다. 흔들림 없이. 인생을 곧장 잘 살아갈 수 있다, 내리. You will not be afraid when you go to bed, and you will sleep soundly through the night. 그러면 you will not be afraid. 너는 무서워할 게 없어. 무섭지 않을 거다. 무섭지 않을 거다. 언제? When you go to bed. 네가 어, 자러 갈 때. 자러 갈 때 또 밤이 무섭잖아. 항상 밤이 무섭잖아요. 어두우니까. 근데 무섭지 않다, 않을 거라는 거야. 그리고 또 you will sleep. 너는 잠, 자, 잘 거야. 어떻게? Soundly. 깊게 자. Through the night. 밤새. 밤새 깊게 잔다. 깨지도 않고. You will not have to worry about sudden disaster such as come on the wicked like a storm. You will not have to worry. 너는 you will not have to worry야. 걱정할 필요가 없어. You will not have to worry. 걱정하지 않아도 돼. 걱정하지 않을 거다는 거지. 걱정하지 않을 거다. 어떻게? About sudden disaster. 그 갑작스러운 그 재앙들. 갑작스러운 재앙들을 만날 그 어, 가질 그러한 걱정이 없다, 너는. 근데 이거 콤마가 있어. 그럼 어떤 재앙이냐 이거. Sudden disaster가 뭐냐? Such as 뒤에 거와 같은 거야. Come on.
Calm on the wicked. 그 사악한 자들에게 calm on이야. 내리는 거. 그러니까 사악한 자들에게 내리는 것과 같은. 근데 그 어떻게 내리냐면 like a storm. 폭풍처럼 사악한 자들에게 내리는 것과 같은 그런 재앙이 없을 거다. 너는 그런 재앙을 걱정할 게 없다. The Lord will keep you safe. 그래서 주님께서 will keep you safe. 너를 안전하게 지키실 거고 He will not let you fall into a trap. 그분께서는, 주님께서는 will not let, let you fall이야. 내가 떨어지는 거야. 여기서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이 fall 앞에 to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let you fall, 내가 떨어지지 않게 해. 그 함정에, 함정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 그리고 이제 whenever you possibly can do good to those. 어, 요거 음, good to those who need it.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 이십칠 장까지는 끝내야 되겠어요. 그래서 whenever야. 때마다. 언제? You can, you can. 내가 할 수 있는 때마다야. 그래서 이런 possibly가 또 껴있잖아. 가능하게. 마땅하게. 이 말이야. 그런 말이란 말이지. possibly. possibly 가능한이라잖아. 가능한. 근데 가능한의 그 부사야. 가능하게. 그러니까 좀 가능하다면이거든. 그러니까 여기 can이 붙었어. 내가 할 수 있는 때마다인데 possibly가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내가 가능한, 가능할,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어떤 때든지 이런 말이지. 그러니까 possibly를 써서 더 한번 강조하는 거야. 네가 할 수 있을 때마다 이런 얘기야. 네가 할 수 있을 때마다. 어? 가능하다면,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할 수 있을 때마다 한 번 더 강조하는 거예요. possibly 써서 할 때마다 do good, 좋은 일을 해라. Do good, 좋은 일을 해라. To those, those들에게 좋은 일을 하라는 거예요. Those 어디야? 아유, 아유, 여기 여기. 응. Those들에게, those들에게 해래. 근데 those가 누구야? Who need it. 그게 필요한, 필요한 그 사람들에게 해줘라. 좋은 일을 해줘라. 그래서 할 수 있을 때마다 선한 일을 해줘라. 필요한 사람에게. 네가 지혜가 있게 살아서 하나님이 복을 막 주시잖아요. 그 복을 갖고 너 혼자만 살지 말고 필요한 사람에게 베풀어 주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솔로몬이 아들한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로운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말마다, 입에서 나오는 것마다 그 좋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만인이 선망을 하지. 응?
그러니까 부러워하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 그런데 이제 그렇게 끝까지 잘 살아야 되는데 마지막에 너무나 많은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멸망이 온 거죠. 솔로몬에게. 그 끝이 좋지 않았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자, 구구절절이 이제 이 격언은 보니까 구구절절이 옳은 말이고 구구절절이 그냥 가슴을 때리는 말인데 우리가 잘 새겨 듣자고요. 자, 오늘 또 이렇게 한, 한쪽 나갔습니다. 오늘도 지혜롭게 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